하이브로 캠핑브로입니다. 오늘은 지난번에 이 텐트 TPU 창이 따로 없어가지고 제작 맡기고 온 바로 다음입니다. 이 스노우라인 비스타 쉘터 TPU 창이 따로 구성품에 포함되어 있지 않아 가지고서는 TPU 창 제작을 맡기러 다녀왔는데요. 그 간단하게 이 제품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제작이 완성되자마자 테스트 해보려고 캠핑장에 바로 가지고 왔습니다. 이 TPU 창 같은 경우에는 김포에 있는 케이원 텐트라는 곳에서 제작을 맡겼어요. TPU 창 제작에 있어서 유명하다는 얘기를 듣고 다녀왔습니다. 보시면은 TPU 창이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, 일반 TPU 창이랑 이거 보시면 색깔이 좀 까맣죠? 스모그 TPU 창 이렇게 있다고 해요. 예, 일반 TPU 창보다 이 스모그 TPU 창이 조금 더 가격이 비싼 점은 있는데 그래봤자 한 일, 이만 원 정도 차이라 저는 외관의 이 디자인, 이 까만 텐트에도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스모그 TPU 창으로 선택을 했습니다. 이거 말고도 이 스모그 TPU 창의 장점은 일반 TPU 창보다는 백화현상이 조금 더 적다고 해요. 여러분들 뭐 백화현상 걱정을 많이들 하실 텐데, 제가 오늘 그 백화현상에 대해서도 사장님한테 들은 말씀 그대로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 케이원 텐트의 TPU 창을 보시면은 마치 처음부터 이 텐트를 위해 나온 것처럼 아주 사이즈가 딱 맞게 제작이 되었어요. 이거를 제가 피칭해 보면서 깨달은 것도 있지만 피칭해 보기 전까지 사장님이 자기만의 자부심이 좀 엄청 대단하시더라고요. 얼마나 대단하길래 그렇게 말씀을 많이 하셨을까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, 피칭을 해보고 나니까 일체감이 어마어마해요. 아주 너무 좋게 잘 나왔습니다. 그리고 지금 화면으로 보시면은 안에가 잘 안 보일 거예요. 이게 또 스모그 티피유의 장점 중 하나라고 할 수 있는데, 밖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안이 잘 안 보이는데, 그렇다고 안에서 밖을 볼 때 밖이 잘 안 보이느냐? 그건 또 아닙니다. 일반 투명한 TPU 창보다는 색감이 좀 있으니까 살짝 덜 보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 밖의 풍경을 바라보는 데 있어서 부족함은 전혀 없는 것 같아요. 이 케이원 텐트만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첫 번째는 어떤 텐트든 간에 정말 일체형, 딱 처음 살 때처럼 나온 것 같은 그런 일체감을 느껴주게끔 만든다고 하는 게 일단 첫 번째 장점이고요. 두 번째 장점으로는 이 지퍼 있잖아요. 이 지퍼를 저렴한 지퍼를 사용하지 않고 이 텐트에 나와 있는 지퍼 그대로 똑같은 걸로 사용하신다고 하십니다. 그리고 위쪽 부분을 보면은 이 TPU 창이 고정될 수 있게끔 고리들도 달아주셨는데, 어 제가 이렇게 제작이 되는지는 몰랐어요. 근데 어쨌든 이 고리들을 달아줌으로 인해 TPU 창이 위에서 잘 고정이 되게끔 해주겠지만, 어쨌든 텐트에 박음질을 해서 달아놨기 때문에 살짝 걱정을 많이 했어요. 혹시라도 텐트에 손상이 가면 어떨까라고 고민을 했는데 막상 안에 가서 살펴보니까 그 박음질도 잘 되었습니다. 음, 다른 TPU 창 같은 경우에는 조금 두께가 얇다고 해요. 근데 이 스모그 TPU 창은 다른 제품들보다는 조금 더 두껍다고 하고요. 그리고 스커트 부분도 보시면은 텐트 색상과 똑같이 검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. 어떤 텐트든 간에 이 색상을 똑같이 맞춰줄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검은색과 검은색의 스커트를 똑같이 맞추셨다는 점에서는 이 디자인적인 요소로는 플러스 점수를 드리고 싶어요. 이 케이원 텐트의 TPU 창 같은 경우에는 저를 통해서 구매하신다고 하셨을 때 TPU 창 하나만 개별적으로 구매를 하신다고 하면은 할인이 들어가지는 않습니다. 근데 이제 두 개 이상, 출입문 두 개나 아니면 옆면까지 해가지고 두 개 이상 하시면은 이만 원 할인이 들어간다고 해요. 근데 이 텐트의 TPU 창 같은 경우에는 출입문이 매우 크기 때문에 주 출입문 하나만 가지고서는 할인을 해주기 어렵다. 이 하나로만은 할인이 안 되는 점은 저도 무척 아쉽게 생각하지만 여기 말고 이 옆문만 한다고 한다. 만 원 할인을 해주신다고 하셨고요. 그리고 이 외에 두 개 이상 하신다 하면은 이만 원 할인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. 제가 많은 할인을 가져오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어차피 구매하실 분이 계시다면은 만 원, 이만 원이라도 싼 가격에 구매를 하신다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직접 사장님한테 할인을 받아왔고요. 그리고 이 TPU 창에 요즘 좀 유행하는 것들이 있잖아요. 사장님이 주의사항을 말씀해 주셨는데 백화현상이 일어났다고 했을 때 요즘 유행하는 건조기에 놓고 강하게 삼십 분 동안 돌린다, 아니면은 예전부터 여러분들이 알고 있던 신나로 닦는다. 사장님께서 말씀하시길 그렇게 하면은 절대 안 된다고 합니다. 예를 들어 건조기를 돌렸을 경우에는 이 TPU 창이 유막이 있다 그래요. 그 유막이 다 녹아내려서 결국에는 못 쓰는 지경까지 오게 된다고 하고요. 신나도 마찬가지로 약품이 매우 강하기 때문에 이 유막을 손상시킬 수 있어서 다시는 돌이킬 수 없는 상태를 만들 수도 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백화현상이 일어났다고 했을 때 그런 방법들은 검증된 방법이 아니니 사용하지 말라고 하시고요. 오직 관리하는 게 최고의 방법이라고 하셨습니다. 신문지를 TPU 창 사이사이에 껴서 붙지 않게끔 만들어 주셔도 오래 사용하실 수 있다고 했고요. 이 TPU 창에 오염물질이 묻었을 경우에는 이, 삼 일 안에 소독용 알코올로 뿌려가지고 닦아주면은 얼룩도 금방 지워진다고 합니다. 그 얼룩 같은 경우에도 소독용 알코올로 닦아서 지워주지 않으면은 안 지워진다고 하니까 얼룩을 발견하셨다면 소독용 알코올을 뿌리셔서 빠른 시간 안에 지워주시면은 TPU 창을 좀 더 깨끗하고 오래 보관할 수 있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. 오늘은 케이원 텐트에서 제작한 TPU 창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는데요. 제가 좀 더 많은 할인을 가져오진 못했지만 어차피 구매하실 분들이라면은 만 원, 이만 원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여러분들께 가져와 봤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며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.